가장 큰 자산은 이제 자산 배분으로 만약에 운영이 되고 있다면 전체 내 자산이 그렇게 많이 흔들리진 않죠. 예. 안녕하세요. 마법의 연금 굴리기 작가 김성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눈을 부시게 된 그 계기가 있어요?
어, 저도 처음에는 이제 주식에서 가치 투자라든지 뭐 기술적 분석, 패턴 찾기 이러는 게 있어요.
관심 가지셨어요?
예, 그런 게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 그거부터 공부를 했고, 어, 이십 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언제예요? 그게 언제쯤이에요?
십오 년, 육 년, 칠 년 전에.
어, 사회생활 조금 하셨을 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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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창기에, 예, 재테크를 관심을 갖고 나서, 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예, 처음에 펀드를 공부했고, 펀드를 넣어도 주식형 펀드라면 주식을 알아야 되는, 예, 그래서 공부를 해봤는데, 그때 이제 유명했던 게 가치 투자 이런 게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유명했거든요.
아, 어, 주식 쪽으로? 아, 네.
가치 투자가 뭘까라는 이제 관련 책들을 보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음, 내가 다니는 회사의 적정 가치는 얼마일까? <laughs> 지금 주가는 적당한 걸까에 대한 답을 제가 못 내겠더라고요.
그렇죠. 아,
예, 그렇게 공부를 하다가 그 다음에 어, 기술적 분석이라고 해서 차트 패턴을 이렇게 분석하는 게 있어요. 그, 그런 책들을 보면서 그래, 난 이거가 차라리 맞는 것 같아 라고 해서 계속 공부를 했는데 검증을 해보면 계속 틀리는 거예요.
아, 그것도요?
예, 예, 예.
아,
전문가들이 나와서 설명을 할 땐 그럴듯한데 그 설명을 기준대로 어, 제가 다시 검증을 해보면 안 맞는 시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아, 진짜요?
네. 그게 다 맞았으면 다 돈 벌었겠죠.
아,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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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것도 공부해보고 저것도 공부해보다가 이제 책을 좋아하니까 이런저런 책을 많이 읽, 읽었어요. 읽다 보니까 어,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신기하다.
아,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을 결합시키기만 했는데 위험이 이렇게 낮아지다니 신기하다고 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죠.
음,
그리고 나서 그쪽으로 이제 공부를 많이 하고, 네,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음, 그러신 거구나. 뭔가를 해보려는 사람들은 뭐를 신경 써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시장에 지금 설명해 주신 게 시장의 모습이 이렇다는 걸 이제 느끼신 걸 설명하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한테. 국채금리는 오르고 있고 주식은 변동성이 심한데 상승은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시장의 모습을 어, 지금 이제 보신 거는 몇 달치 보신 거고, 요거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과거로 가면 그런 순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쵸. 음, 그쵸.
예. 그리고 더 많이 빠진 적도 있고 더 많이 오른 적도 있고 굉장히 많았는데, 어, 내일을 보는 방법은 없으니까 뭐 장, 예, 과거에 비춰보는 거죠.
과거에 비춰.
과거 삼십 년치 혹은 이십 년 동안의 어, 주식시장 혹은 채권시장의 모습을 봤더니 이렇게 올라갈 때도 있었고 떨어질 때도 있었네.
그쵸.
그럼 주식이 올라갈 때 어떻게 해야 돼? 라는 질문을 주식 투자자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주식밖에 없으니까.
어, 네.
주식이 떨어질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제 타이밍 봐야 되거든요.
그쵸.
저점이 천이냐 천사백이냐 요 타이밍 봐야 돼요. 그러니까 주식만 갖고 있는 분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부, 부동산에 올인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이제 부동산 고점 아니야? 언제 빠지지? 빠지면 이천십삼 년처럼 어, 이천칠 년 고점에서 부동산이, 그러니까 서울 경기 아파트가 삼십 퍼센트 정도, 예, 빠졌어요.
우리 칠
이천십칠 년부터 반등했거든요. 그럼 나 지금 이천칠 년 같은 상황 아니야? 이제 이제 불안감이 증폭되죠. 근데 방법이 없어요.
버티고 견디는 거 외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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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리스크 관리가 또 리스크 관리가 또 있나요?
버티고 견디면 안 돼요. 그렇죠. 리스크 관리를 하면 돼요.
어,
버티고 견디는 건 너무 힘들고 괴로워요. 집에서 잠이 안 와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솔직히.
주가, 예, 개별 주식 테슬라 샀는데 다들 산다고 해서, 근데 지금 며칠 만에 몇십 프로가 빠졌어요. 근데 거기 몇 천만 원이 들어있다면 손실이 어마무지하잖아요. 자기 일 년치 연봉, 연봉이 날아갈 수도 있고, 그, 그 상황에서 버티는 건 답이 아니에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괴롭고, 그리고 버텼는데 안 오르면 어떻게 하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 실제로 <coughs> 과거의 역사를 봤을 때도 어, 내가 잘못 샀는데 버티면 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계속 쭉 빠지고 안 올라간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시간에 지쳐서 파는 거죠.
많았어요.
내가 팔고 나니까 오르더라. 뭐 이런, 예, 너무 많은 그 경험들이 있는데, 그래서 시작할 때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네. 음,
예, 어려운 게임을 하는 거죠.
음.
주식 투자자가 되겠다거나 부동산 투자자가 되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작가님은 권하지 않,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음, 안고 시작하는 거다.
네, 그게 과거의, 예, 과거의 역사가 보여주죠. 예, 주식, 부동산 다 똑같습니다. 금도 이천십일 년에 고점 찍고 계속 떨어졌다가 최근 몇 년 사이에 좀 올랐어요. 그래서 어, 어떤 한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시작이 괴로운 걸 가져가는 거죠. 근데 그게 과거 역사에서 숱하게 드러났는데 사람들이 그걸 안 봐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십 년만 봐도 너무 명확하게 나와요. 그리고 미국 주식에 열광하는 이유가 최근 십 년 제일 많이 올랐거든요.
음,
근데 이십 년으로 시, 시간을 늘리잖아요. 미국 주식보다 한국 주식이 더 많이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먼 미래를 안 보죠. 그건 이제 사람들 잘못이 아니고 공부를 안 해서가 아니고 뇌가 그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뇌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 귀찮아, 그냥 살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괴로움의 나날들이 보내는 거죠. 예, 처음부터 분산을 했다면 투입하는 시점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니까 그 얘기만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 사회초년생이나 처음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자산 배분 오케이. 그럼 자산 배분에 뭘 넣어야 되냐? 투자할 자산을 이렇게 돼, 들어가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주식입니다. 왜 그러냐면 장기적으로 가장 우상향했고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자본이 팽창하거나 신용이 팽창함에 따라서 그 기업들이 이제 뭐 어떤 기업이 죽고 어떤 기업이 생겨나지만 그 지수 자체는 우상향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가장 먼저 편입을 해야 되고, 주식을 샀는데 주식을 개별주로 사는 게 아니라 지수를 사면 되죠. 지수를 샀는데 어, 지수가 출렁출렁 거려요. 그럼 출렁출렁 거릴 때마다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주식이 빠질 때 덜 빠지게 만들어주는 사람, 주는 것, 즉 국채. 국채가 주식이 빠질 때 올라가거나 혹은 덜 빠져요. 그럼 전체 포트폴리오를 보호해 주거든요. 그래서 주식이랑 국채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주식이랑 우리나라 국채만 만약에 갖고 있다라고 했을 때 어, 리스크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어떤 지리적 리스크, 예, 그런 리스크가 있, 있기 때문에 글로벌 분산 투자를 하셔야 되고, 주식도 한국 주식, 미국 주식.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신흥국의 어떤 대표 주자라고 볼 수 있고, 뭐 선진국 지수를 해도 되고 아니면 미국 주식을 하셔도 되고, 왜냐면 선진국 지수의 절반 이상이 미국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국채 아까 말씀드렸던 걸 가시면 되고, 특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나 혹은 시장 전체가 안 좋을 때 올라가는 게 달러거든요. 예, 뭐 코로나 때도 아마 느끼셨을 겠지만 어, 미국 달러 같은 경우가 이제 올라가요. 비싸져요. 그래서 달러를 같이 가져가시면 이 자산들이 하락할 때 달러가 올라가 줌으로써 포트폴리오 보호해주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 이제 여기서 제가 책에서 금이라는 자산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어, 금을 언급한 이유는 뭐 인플레이션을 헤지한다거나 그런 이유가 전혀 아니고요. 달러와 상관관계가 낮아요.
아, 아,
달러가 빠질 때 금이 오르고 달러가 오를 때 금이 빠지는 장기적인 특성이 있어요.
아, 얘네끼리도 그런 관계예요.
예.
아,
그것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 그리고 얘네들이 다 빠질 때가 있어요. 특히 코로나 같은 경우에 예, 다 빠질 수가 있거든요.
얘기 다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현금 일부 가져가는 거예요. 현금 빠지진 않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안 빠지면 얘네가 싸졌을 때 살 수 있잖아요. 살 돈이 마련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섯 개 자산군으로 포트폴리오를 이제 제안해서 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이티에프 사백 가지라는 건 전 세계를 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예. 이티에프 상품이, 이티에프가 이제 펀드잖아요. 끝에가 F가 펀드인데 이티에프라는 펀드들이 한 사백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국 주식을 추종하는 게 십여 가지가 있고, 그다음 미국 주식을 추종하는 게 또 몇 가지가 있고, 우리나라 국채를 추종하는 게 몇 가지가 있고, 이렇게 쫙 있어요.
네네. 네, 네,
그럼 걔 중에서 어떤 펀드를 골라야 되느냐, 어떤 이티에프를 골라야 되느냐 하면 이제 보수가 작은 거, 운용 보수가 작은 거가 이제 작은 걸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순자산 규모라고 하는데 거래량이 좀 있어야 돼요.
네,
거래량이 너무 작으면 상장 폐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좀 있는 거. 요 두 가지 정도만 해도 고, 고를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돼요. 예. 대부분 책에서 이제 언급한 것들은 그런 것들을 충족한 것들을 이제 추려내서 한 거고요.
네.
그걸 직접 하시려면 이 네이버 증권 같은 데 가서 이티에프 목록을 다 이렇게 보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너무 <laughs> 어렵고 힘들죠.
네. 그게 그것도 그것도 아무것도 지식은 전무.
네.
아무것도 가입돼 있지도 아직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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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일단 제일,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몇 가지 인생의 리스크들이 있어요. 금융 리스크들. 첫 번째가 질병 리스크거든요.
네.
일단 암보험 가입하셔야 되고, 싼 걸로 가입하시고, 실비보험도 싼 걸로 가입하시고, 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거주의 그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거는 좀 찬찬히 고민해야 되니까. 뭐 제일 좋은 거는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 거예요. <laughs> 자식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연금을 넣으셔야죠. 예. 연금을, 연금 계좌를 개설하시고, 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을 넣으시고, 그러니까 사백이니까 뭐 삼십삼만 원씩 넣으시면 되니까.
네.
그리고 그 삼십삼만 원씩 넣은 연금 계좌에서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그거 이제 마법의 연금 굴리기에 나와 있는 그 포트폴리오대로 사서 시작을 하시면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하고 똑같은 거죠.
음.
예. 그리고 나서, 어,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과목, 교과서가 좀 더 어려워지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투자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하면서 실제 투자를 겪어봐야 되거든요.
네.
예. 어, 어린아이에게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해도 전혀 귀에 안 들어오잖아요. 살아봐야 하는.
음.
투자도 똑같아요. <laughs> 아무리 책으로 설명을 해도 안 되고, 남들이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어, 자기도 개별 주식 하고 싶고, 미국 주식 돈 벌었다고 하면 자기도 미국 주식 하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그거를 처음에 틀을 잡아놓고 소액으로 그런 걸 하는 건 괜찮아요.
네. 음.
예, 소액으로 해보고 뭐 성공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겠지만, 가장 큰 자산은 이제 자산 배분으로 만약에 운영이 되고 있다면 전체 내 자산이 그렇게 많이 흔들리진 않죠.
음.
예, 그래서 요거를 꾸준히 해나가면서 이제 자기가 투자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공부를 해보고, 아니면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 그럼 부-, 연금은 연금대로 자산 배분으로 넣은 상태에서 부동산 공부를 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좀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해보시면 되죠. 예. 어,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뭔가를, 그러니까 지금 예, 얘기하시는 거는 뭔가를 사서 다 팔아서 수익이 몇 프로다.
계산 계산 잘하시죠? 음.
예, 과, 과거 스타일이죠.
아.
그러니까 부동산을 샀는데, 어, 매해 계산하고 제 블로그에 계속 올려요.
그래도 그해 계산 안 하세요? 네.
매달 제 계좌 인증을.
음.
근데 저는 어떤 종목을 들고 가서 그게 몇십 프로 수익이 나와서 파는 게 아니라, 예, 예.
계속 안고 가시는구나.
그래서
통계만 내보시는 거구나, 그냥.
그렇죠. 그럼 제 자산이 어느 정도 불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답변을 드릴 수 있어요.
아, 네.
뭐 블로그에서 계속 공지를 하고 있듯이 뭐 일 년에 십 퍼센트 이상은 계속 불고 있어요. 예. 제 목표 수익률은 예금 금리 플러스 알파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예금 금리가 일 퍼센트대니까 네, 그거보다 높으면 되는 거죠.
그럼 엄청 많이 높으셨네요.
예, 보시면 되고. 어, rebalancing을 할 때 항상 비싼 걸 팔고 싼 걸 사게 돼요.
네.
그죠? 높이 올라간 게 비싼 거잖아요.
그렇죠.
비싼 걸 팔고 사, 싼 걸 사고. 그래서 이제 BLASH라고 하는데 buy low and sell high. 그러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하는 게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요. 예, 그래서 rebalancing만 해주셔도 되고, rebalancing 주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 한 달에 한 번?
음,
네, 깜빡하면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그리고 뭐 연금 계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티에프 매매 수수료가 영이에요. 영. 예, 일반 계좌에서는 있는데 영이기 때문에 좀 자주 하셔도 되고, 예.
음.
잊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그쵸.